이 복된 새벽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이십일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이십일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 구약성경 오백일 면입니다. 사무엘하 이십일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블레셋 사람이 다시 이스라엘을 치거늘 다윗이 그의 부하들과 함께 내려가서 블레셋 사람과 싸우더니 다윗이 피곤하매 거인족의 아들 중에 무게가 삼백 세겔 되는 노창을 들고 새 칼을 찬 이스비브놉이 다윗을 죽이려 하므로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다윗을 도와 그 블레셋 사람을 쳐 죽이니 그때에 다윗의 추종자들이 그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왕은 다시 우리와 함께 전장에 나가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등불이 꺼지지 말게 하옵소서 하니라. 그 후에 다시 블레셋 사람과 곱에서 전쟁할 때 그 사람 십브개는 거인족의 아들 중에 삽을 쳐 죽였고 또다시 블레셋 사람과 곱에서 전쟁할 때에 베들레헴 사람 야레오르김의 아들 엘하난은 가드 골리앗의 아우 라흐미를 죽였는데 그 자의 창자루는 베틀채 같았더라. 또 가드에서 전쟁할 때 그곳에 키가 큰 자가 하나는 손가락과 발가락이 각기 여섯 개씩 모두 스물네 개가 있는데 그도 거인족의 소생이라. 그가 이스라엘 사람을 능욕함으로 다윗의 형 삼마의 아들 요나단이 그를 죽이니라. 이 네 사람 가드의 거인족의 소생이 다윗의 손과 그의 부하들의 손에 다 넘어졌더라. 아멘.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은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또 부름받은 백성이라는 사실을 인지하고 있습니다. 물론 때로는 우리가 거룩한 백성의 본분을 다 지키지 못할 때도 있는 그런 연약함이 드러나는 순간순간도 우리의 삶 가운데 있지만 우리의 정체성이 변하지 않고 이 정체성을 지키기 위하여 우리가 몸부림쳐야 한다는 사실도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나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는 은혜를 통하여서 더 성숙한 그리스도인, 영적인 성장을 이루어내는 이 원리에 대해서도 이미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머리로는 잘 이해하지만 때로는 우리 앞에 놓인 현실들을 보면서 의문이 들 때도 있고 마음의 어려움을 겪을 때도 당연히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왜 나의 기도와 간구를 들어주지 않으시는가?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죠. 우리의 삶 가운데 당면한 문제는 굉장히 다양합니다. 큰 문제가 있을 때도 있고 때로는 단순한 고민과 염려가 점점 커져서 우리의 삶을 어렵게 할 때도 있습니다. 관계적인 문제, 재정의 문제, 육신의 문제, 더하여서는 직장과 일터와 그리고 나라와 민족과 나의 신앙에 대한 굉장히 큰 넓은 범위의 문제들을 안고 우리는 살아가고 있지요.
오늘 이 새벽의 말씀을 받고 우리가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주시는 격려와 위로를 받고 또 더욱 힘을 내어 주님 주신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세 가지 교훈을 받습니다. 첫 번째 교훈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백성에게도 반드시 위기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도 반드시 위기가 있다. 오늘 본문 십오 절 말씀입니다. 블레셋 사람이 다시 이스라엘을 치거늘 다윗이 그의 부하들과 함께 내려가서 블레셋 사람과 싸우더니 다윗이 피곤하매. 아멘. 어제 본문에서는 기근이 왔다고 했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적국의 침입이 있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전쟁이 난 것이죠. 그런데 본문을 자세히 보시면 그냥 단순히 전쟁이 났다라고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이 다시라는 단어에 우리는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전쟁은 끊임이 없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십오 절, 십팔 절, 십구 절, 이십 절을 보시면 십오 절에는 블레셋 사람이 다시, 십팔 절에는 그 후에 다시, 십구 절에는 또 다시 블레셋 사람과, 이십 절에는 또 가드에서 전쟁할 때에. 우리가 흔한 표현으로 지긋지긋하다라는 말이 절로 나올 정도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왕, 이 다윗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통치하던 시절에도 이러한 어려운 일이 끊임없이 있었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 외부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우리 인간은 연약하기에 내부적인 문제도 가지고 있지요. 십오 절 말씀 마지막을 보시면 다윗에 대해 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다윗이 피곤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공감하시죠? 지금도 피곤하시지 않으십니까? 피곤한데 지금 당장 전쟁을 하러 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갑옷을 입고 투구를 쓰고 자동차를 타고 전쟁을 하러 가는 것이 아니라 말을 타고 전쟁을 하러 가야 하죠. 심지어 왕은 자기 나라를 위해서 싸운다라고 얘기하지만 그 백성들은 그 국가의 싸움 가운데 끌려가는 것이나 다름없기 때문에 얼마나 많은 어려움이 있었겠습니까? 기근과 전쟁이라고 하는 우리가 어쩔 수 없는 문제부터 시작해서 다윗 왕의 집안 싸움, 반란이 일어났었고 지도자의 타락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기도 하였고 거기에 더하여 육신의 한계까지 더해지는 다양한 시험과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 시대를 사는 우리도 때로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주저앉고 싶을 때가 있죠. 아무것도 신경 쓰지 않고 그냥 누워만 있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전쟁 가운데에도 적국의 장수들이 가진 이 어마어마한 위력에 대해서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거인족에다가 노창을 들었다고 표현하고 있는데 놋은 구리 합금이죠. 첨단 무기를 장착하고 타고난 신체적인 스펙까지 가지고 있는 좋은 조건을 갖고 있는 적을 만나서 전쟁을 하게 되었다.
어떤 이는 창자루가 베틀채같이 무지막지하게 컸다고 묘사되었고, 어떤 이는 손발가락이 하나씩 더 있는 거인도 있었습니다. 다 상상할 수 없는 이런 초현실적인 존재들과의 전쟁 가운데 정신적으로 육적으로 다윗은 당연히 지쳐갔을 것입니다. 이길 수 있을까? 이 지긋지긋한 전쟁은 대체 언제 끝나나? 이런 질문을 왜 안 했겠습니까? 하지만 성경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반드시 하나님의 도움이 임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말씀합니까? 두 번째 교훈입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돕는 일을 허락하여 주신다. 할렐루야. 동역자를 허락하여 주신다라는 겁니다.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기록되어 있죠. 노창을 든 이스비브놉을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죽이고, 거인족의 아들 삽을 후사 사람 십브개가 죽이고, 가드 골리앗의 아우 라흐미를 베들레헴 사람 야레오르김의 아들 엘하난이 죽이고, 손발이 여섯 개씩 있는 가드의 거인족도 다윗의 형 삼마의 아들 요나단이 다 이긴다, 싸워 이긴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하여 이 세상에서 거룩한 백성의 정체성을 붙잡기 위하여 때로는 많은 고난의 길을 우리 모두가 가게 된다 할지라도 우리가 절대로 낙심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늘 우리를 돕는 이들을 옆에 두셨다라는 그 사실, 그것이 바로 이 자리에 모인 교회 공동체인 줄 믿습니다. 한마디로 동역의 기쁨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다라는 것이죠. 그저 단순하게 교회에서 봉사를 하고 인사를 하고 옆자리에 앉아서 예배를 드리는 것뿐만 아니라 서로를 사랑하고 돌아보고 격려하고 이 땅 가운데 예수님 오시기 전까지 우리가 서로 손에 손을 붙잡고 최선을 다하여서 잘 뭉쳐서 그 믿음과 정체성을 붙잡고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 참된 평안의 공동체, 나 자신이 다 드러난다 할지라도 마음이 편하고 위로가 되어야 하는 공동체가 바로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신 저와 여러분의 공동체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를 믿는 자는 반드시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동역자를 주심에 오늘 하루도 우리가 감사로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자사역 훈련을 통하여 만난 동기들, 소그룹 다락방에서 만난 순원들, 봉사의 현장에서 함께 구슬땀을 흘리는 우리 귀한 성도들, 매주 모여 약속한 시간과 약속한 장소에서 우리가 함께 하나님을 경배한다라고 하는 것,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그의 거룩한 백성에게 허락하여 주신 가장 큰 특권인 줄 믿습니다. 더 큰 힘과 위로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잘 모여서 모이는 교회로서의 힘을 얻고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흩어지는 교회로서 세상 가운데 나아가 하나님의 밀알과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아담에게는 하와를 주셨고, 모세에게는 아론을 주셨고, 여호수아와 갈렙을 만나게 하셨고, 다윗과 요나단이 우정을 나누게 하셨고, 엘리야와 엘리사를 만나게 하셨고, 사도 바울과 디모데를 만나게 하신 그 동일하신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동역자들을 만나게 하시고 또 이 교회 가운데 귀한 성도들을 만나게 하신 줄 믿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복이 되는 귀한 동역의 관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번 더 안부를 묻고, 한 번 더 손을 잡아주고, 한 번 더 눈물을 닦아주고, 한 번 더 안아주고 기도해주는 그런 공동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특별히 허락하신 공동체인 줄 믿습니다. 어느새 힘을 얻고 또 격려를 얻고 새 힘을 얻고 전진하는 나 자신을 발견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렇게 동역자에 대한 확신을 붙잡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세 번째 교훈입니다. 반드시 최후 승리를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반드시 최후 무엇을? 승리를 허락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 우리 함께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네 사람 가드의 거인족 소생이 다윗의 손과 그의 부하들의 손에 다 넘어졌더라. 아멘. 우리 모든 믿는 자의 끝에는 여러분 승리만이 남습니다. 이것은 이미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 다윗의 부하들의 승리가 곧 다윗의 승리였다라는 사실입니다. 교회는 늘 함께 승리합니다. 다윗과 그의 부하들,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 하나님과 그의 거룩한 백성들, 부모와 자녀들, 그리고 주일학교, 기도학교 교사와 학생들, 우리 모두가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어 승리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부하들의 승리가 곧 다윗의 승리였고 교회의 승리가 곧 성도의 승리이며 동시에 성도의 승리가 바로 교회의 승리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장 기뻐할 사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망 권세에 이기신 그 승리가 곧 저와 여러분의 승리인 줄 믿습니다. 승리의 약속 붙잡고 동역의 기쁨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 담임 목사님께 네 가지의 목회 철학이 사자성어로 있죠. 아마 처음 두 가지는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뭡니까? 목양일념, 정도목회. 세 번째는 바로 은총무한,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가 동역 감사입니다. 동역의 기쁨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있는 시간이 많이 없죠. 사랑하기에도 시간은 늘 모자랍니다. 내가 나눌 수 있는 사랑, 내가 베풀 수 있는 사랑, 내가 한 번 더 손을 붙잡을 수 있는 그 여유.
이미 구원을 얻은 우리에게 무엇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특별히 오늘 제자사역 훈련생들은 또한 함께 동역자들과 기도할 터인데 서로를 위해서 더 아끼고 기도하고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동시에 어떤 것도 넉넉히 이기는 사명자의 이 루틴, 말씀과 기도와 교회가 여러분에게 제공할 수 있는 모든 것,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신실하게 잘 누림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일을 위하여 계속해서 힘차게 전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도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갑니다. 각자의 예비하신 폭포수와 같은 은혜를 허락하시고 최후 승리의 확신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 것처럼 나의 동역자들, 나의 교회를 더욱 사랑하게 하시고 오늘 하루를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며 내일 주의 날 거룩한 예배자로 온전히 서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존귀한 이름 받들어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